나 자신을 돌아보는 명상. 태어나면서 이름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모님이 이름을 지어주고 자라오면서 자기라는 가치관이 학습이 되어집니다. 내가 살아온 영화 한 편의 주인공이 나입니다. 더도 덜도 말고 자기가 살아온 만큼만 말하고 행동합니다. 극장에서 슬픈 영화를 보면 슬프고 기쁜 영화를 보면 기쁘지만 영화가 끝나도 슬프고 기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이 영화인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영화와 같습니다. 내가 찍고 주연한 내 영화입니다. 벗어나기 전까지는 진짜 같고 내가 현실 세계를 살아가고 있다는 착각을 하게 하지만 내가 만든 마음 세계, 내가 만든 영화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삶이 힘들고 우울하시면 자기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나온 참의 자리에 자기가 살아온 영화 한 편을 거꾸로 돌리면서 고해성사를 하듯 지워나가 보세요. 가짜 영화이니 거꾸로 돌리며 맡기다 보면 힘들고 우울한 감정은 눈 녹듯이 사라질 것입니다. 음식은 먹으면 필요한 영양소는 흡수가 되고 나머지는 배출되지만 마음은 먹기만 먹어놓고 배출이 된 적이 없어 쌓여 있기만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이 들고 우울증이 찾아오고 몸에 병도 납니다. 만병의 근원은 마음입니다. 천천히 배설하듯이 내 삶을 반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삶 속에 빠지지 말고 담담히 바라보며 내 삶을 되돌아봅니다. 내가 하는 것은 되돌아보는 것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나를 넘어선 우주에게 맡겨 봅니다.